안녕하세요. 고혁준입니다. 정보의 시대에 진짜 정보와 가짜 정보를 구별하는 능력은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자극적인 제목이나 개인의 경험담은 일시적으로 독자를 끌어모을지 몰라도 탄탄한 연구와 증거만이 독자를 붙잡아둡니다. 영어 학습 분야는 어떻습니까? 수많은 영어 강사들과 유튜버들이 쏟아내는 이야기는 과연 정답에 가장 근사한 이야기일까요? 저는 단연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경험담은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수만 명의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영어를 성공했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성공 경험은 과학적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진짜 힘을 가지려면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실제 사례 리얼 케이스. 단순히 주장이 아닌 구체적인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 오염 통제 컨트롤 그룹. 결과가 개인의 노력이나 다른 외부 요인에 의해 왜곡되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대가의 이론적 근거 theoretical basis. 개인의 경험을 넘어 학계의 거장 대가의 그 현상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충족되지 않은 모든 것은 자신만의 경험이자 근거 없는 종교적 신념에 불과합니다. 이들이 수백 명이 모여 떠들어도 과학적인 사실 앞에서 그들의 주장은 지구는 돈다는 진리 앞에 가짜가 될 뿐입니다. 통제된 실험과 촘스키의 이론. 저는 이 세 가지 기준에 맞춰 영어 학습에 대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 결과 영어 독해를 어려워하던 학생들이 단 몇 분 만에 결코 쉽지 않은 독해 지문을 원어민처럼 빠르고 자연스럽게 우리말처럼 해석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피실험자 자신도 모르는 자동화된 잠재의식의 상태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실험 결과의 의미는 강력합니다. 첫째, 다수의 피실험자. 이는 단순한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실험자로서 다수의 피실험자에게서 얻은 결과입니다. 둘째, 오염될 수 없는 환경, 통제 그룹 컨트롤 그룹 설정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단 몇 분 만에 결과가 나왔다는 점은 이 결과가 장기적인 노력이나 기존 학습에 의해 오염 contamination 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이 놀라운 실험 결과를 들고 저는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적 근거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세계적인 언어학자 노암 촘스키의 이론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언어는 가르칠 수 없다. 이미 인간의 뇌에 내장된 능력이다. 촘스키의 이 한마디는 제가 실제 했던 단 몇 분 만의 독해 자동화 실험의 결과를 완벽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노력해서 배우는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은 실제로는 과학적 근거 없는 종교적인 신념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귀를 현혹하는 수많은 영어 학습 정보들을 지금 당장 세 가지 기준으로 검증하십시오. 실제 사례가 있는가? 오염될 요소 개인의 노력, 장기간 학습과 배제되었는가? 이것을 뒷받침해줄 노암 촘스키 같은 대가의 이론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충족되지 않는다면 그 입을 닫아라.